어, 영자씨 진경이에요. 면세점, 면세점. <laughs> 어머, 죄송. 인사 잘하신다. 음, 양날. 맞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텐션 좋은 헤어몬입니다.
그러니까요.
오늘은 오랜만에 이게 여행다운 여행을 가는 거여가지고
어, 옷도 약간 되게 이렇게 밝게 잘 안 입는데 밝게 입고.
네. 지금 저는
<laughs> 귀여워. 여기 초딩들 데리고, 잼민이들 데리고 가볼게요.
저는 잠이 다 깼어요.
진짜요?
네, 저 잠 다 깼어요.
그 비행기에서 바로 주무실 것 같은데? 제가 아는데. <laughs> 어, 영자씨.
어 맞아요.
어, 진경이에요. <laughs> 면세점, 면세점. <laughs> 어머, 죄송. 짠. 저희는 갑니다. 근데 한국 날씨가 더 좋은 것 같긴 한데. 어.
태국은 지금 비 온다 그랬어.
노는 게 제일 좋. 그거 우기야. 친구들 모여라. 아디캅. 저희는 이제 이륙을 합니다. 베베베 방콕 시티. 이쪽은 서울 대작전을 보고 있습니다. 저는 잘게요.
저는 잠이 다 깼어요.
저희는 잘 자다가 이제 기내식을 먹기 시작했습니다.
예.
너무 맛있어. 맛있어? 어. <laughs> 안 먹는다며. 저희는 도착해서 짐까지 찾았습니다. 방콕 시티 가실게요.
좋대고.
씨암 켐핀스키 왔습니다. 옆에 바로 씨암 파라곤이잖아. 또 기절할 쇼핑 쇼핑. 저희의 태국에서의 보금자리가 될 켐핀스키. 짜자잔. 여러분 보이시죠? 하프 연주를 생음악으로 지금 연주 중이십니다. 로비에서. 따라라라라란.
이 구석으로 갈수록 원래 좋은 방이에요.
진짜요?
어, 아니 우리 양날이가 좀 이거 아, 많이 안 와봐서.
<gasps> 와우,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소리부터 질러!
어?
오! 여기가 저의 리빙 룸이고요. 커튼을 여시면 방콕 시내가 보여요. 으! 키친을 지나서 어머, 여기 뭔가 골목이 있어요.
골목이
왜 여기 방이 있습니다. 화장실. 어머, 어, 여보, 여기 우리 방이야? 우와 우와 우와.
알지 이거?
너무 편해. 그게 뭔데? 나 전혀 모르는 거야. 우와, 이게 뭔데?
이거 몰라? 이거 몰라?
태어나 처음 봤어. 우와, 우와. 우리 수영장 가야 돼.
빨리 그거 와야 돼.
어, 저희 짐을 아직 안 갖다 주셔가지고. 어? 저 똑똑 노크해주세요. 아시겠죠? 저희는 수영장을 내려왔습니다. 여기서 룸서비스 간단히 시키고 저녁 먹으러 따로 나갈 거예요. 이거 먹어봐.
귀여워. 아이, 맛있어요.
안녕 새야.
일로와. 요거 요거 여기, 여기 있다.
새야 새야 예쁜 새야 민규 한 번만 좋아주렴.
먹어봐. 먹어볼래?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겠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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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한 번만 유튜브 각 좀 만들어줘.
이렇게 봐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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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자, 저희는 수영하다 말고 간식을 먹어야. 잘 드신다. 간식이죠? 저녁이 아니죠? Fish and chips. 이거는 케사디야?
빛이요?
네, 피시. 피시랑 이거는 버거요. Thank you. 저희는 지금 씻고 바로 앞에 되게 잘하는 마사지샵이 있다 그래서 일단 간단하게 발 마사지를 먼저 받아볼까 해요. 어, 광고는 아니고요. 단순 선물인데 <laughs> 메디힐 마스크를 붙이고 나와봤어요.
좋다, 메디힐이에요.
렉렉렉렉.
되게 깔끔하게 돼 있다.
응, 나 기대돼. 어떡해? 첫 마사지야.
태국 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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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번째 마사지.
응. 저희는 이 층으로 올라와서 이렇게 마주보고 받는 자리를 선택했어요. 어차피 잠들 것 같긴 하지만 우진이는 밑에서 받고요. 이따 봐. <laughs> 일, 일 멈추게 하기. 아, 안녕하세요. 인사해 주셔야죠.
아니야.
<laughs>
어, 빵 너무 따뜻하고 너무 좋아.
맛있다.
낮과 텐션이 많이 다르시네요. 거기에다가 양배추에다가 떡쌈 넣고 고수 넣고.
떡상을 넣어요. 고추장을
고기야? 이건 고기야? 다진 고기?
이거 마늘하고 약간 약간 다진 양념 같은 거.
아,
Oh my god.
oh my god, 졸라 맛있겠다. 먹어줘. 우와. 자, 여러분 이튿날 밝았습니다.
Wow.
저희 어디 가요?
운동하러 가요, 운동하러.
진짜요? 운동하고 뭐 할 거예요?
수영해야죠. 지금 해, 해가 중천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 헤어 네, 엑서사이즈. 인사 잘하신다. 역시 예의 바른 유튜버의 표본 맞죠?
날라갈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오, 혹시 몸짱이세요? 여기 트레이너세요? 저희는 수영장에 왔습니다. 짜자잔.
짠.
짠. 음, 맛있다.
어우, 야, 너무 맛있어. 음.
이모, 여기 데킬라 아니죠?
음.
지금 데킬라 one shot, two shot.
어, 망고?
어, 망고. 혹시 인어공주세요? 다리가 왜 하나예요?
<laughs>
<laughs> 물에 들어갈 수 없는 인어공주. 슬픈 운명.
저주에 걸렸어요. 물에 들어가면 피부가 좋아지는 병에 걸렸어요.
세게 걸렸어. 피부가 예민한 한 명 저렇게 그늘에서. 저희 여기 씨암 캠핑 수영장은 되게 넓고 이렇게, 오, 사진 너무 예쁘다. 사진 찍어줘야겠다. 아무튼 가만있어봐. 꺼, 꺼, 꺼. 수영장에서 커피도 마시고 쉬고 칠링하다가 마지막 물놀이라, 어, 지금 준비하시는 거 보이죠? 저희 이제 마지막 수영을 하러 들어가겠습니다. 따라오시죠. 양날.
역시. 아, 저희는 올라가 보겠습니다. 어머, 저기요. 여기 이렇게 막.
어머.
아니야, 여기야. 나무늘보 있잖아. 저희는 나무늘보들을 이렇게 보고 저희가 어떻게 올라가는지를 확인합니다. <laughs> 저희 켐핀스키 숙소 바로 연결되어 있는 데가 다 쇼핑센터들이잖아요. 방콕에서 제일 크고 유명한 쇼핑센터들을 가볼 <laughs> 예정입니다. <laughs> 신우야, 오늘 우리 신우 등원 룩이에요, 여러분. 알림장 잘 넣었어? 신우?
저희 가요?
응, 가자 신우야, 가자. 일로와.
가요 이제 제발. 자, 여러분, 양날님은 준비하시는데 한 세 시간 정도 걸리신 것 같아서.
저 아니에요.
아, 아니에요?
헤어몬님 탓이잖아요.
헤어몬님과 양날님 합쳐서 네 시간 반 정도 준비를 하셔가지고 제가 지금 어깨에 담이 왔거든요.
아, 오늘 룩이 뭐예요 이게?
바로 걸어. 네?
여기 다 빵꾸 났는데요?
네, 옷이 삭았어요.
<laughs> 아, 너무 오래돼가지고 옷이 좀 삭았다고 합니다.
옷이 삭으면 이렇게 원래 부러지거든요.
이거 내가 미아방
놓으세요. 짜자잔. 여기는 이제 스모킹 퍼그라고 저 그 종현이란 친구가 꼭 가보라고 설명해줘서 저희가 이제 비비큐, 바베큐를 먹으러 왔습니다.
와, 와우.
와, 자, 먹방 한번 찍어볼게요. 저 이거 시켰는데 안에 모짜렐라 치즈랑 비프가 들었, 아, 돼지고기 들었어요.
와, 진짜 맛있다.
드셔보세요. 음, 너무 맛있어. Yes. 와! Mac and cheese. 이게 여기서 제일 유명한 거래요.
이게?
어, 그리고 나서 얘도 유명하대. 이건, 이건 소고기.
와.
난 이 mac and cheese가 너무 궁금했어. 먹어볼게. 그냥 치즈 맛이야. 크림 맛이 아니라.
너무 맛있어.
이거 먹어볼게요.
사워 소스에서. 음. 저는 립을 뜯어볼게요. 음, 야. 감사합니다. 예. 저 빈에다가 찍어 먹어. 음. 짠. 저희의 데이 투인가요?
쓰리.
쓰리예요?
Yeah.
삼 일째예요?
네.
왜지?
금토 일.
어, 저의 삼 일째입니다.
시간 너무 빨라, 어떡해.
오늘은 그래도 비교적 좀 일찍 일어나서 저희가 이렇게 수영장도 오고 움직이고 있어서 예, 조식도 먹었고요.
조식도 먹었잖아요.
그래서 오늘 조금 이것저것 많이 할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 일단 수영장에서는 좀 칠링을 해볼게요. 양날. 저희는 수영을 마치고 집에서 이제 방 옮긴다고 패킹하고 이제 이렇게 잔잔하고 예쁜 카페들이 있어서 여기 아까 숲속 카페를 갔다가 저희는 이제 피로를 좀 풀러 마사지 샵을 가고 있습니다. 걸어서 한 십육 분 정도가 걸려가지고 어, 걸어서 가고 있는데 아주 그냥 아우, 테코 어떻게 걷냐고. 다 왔냐고. 걷기 오 분 됐는데 다 왔어? 우와, 이쪽입니다. 마사지 받으러 가볼게요. 아, 진짜 마사지 지금 너무 필요한 순간이에요. 저희는 타이거 마사지 샵에 들어와가지고 입구에서 일단 이렇게 족욕을 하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거의 동네 알지?
백수건 닮아가지고.
어, 백수건달 느낌으로. 양날. 짠! 저희는 이제 자연자연한 곳으로 <laughs> 여행을 가볼게요. 뭐 혹시 뭐, 목 냄새 맡으신 거예요?
아, 진짜.
아, 매콤.
아, 시큼해.
<laughs>
시큼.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귀여운 티를 자기 혼자 사서 입었대요. 나 같으면 어, 친구 생각나가지고 하나 샀을 법도 한데.
경기도 광주에서 마지막으로 저 마지막
그랬다네요. <laughs>
여러분, 이제 양날님이 여기서 Get Ready with Me 시작한답니다.
이렇게 쓱 한번, 쓱 한번 짠하고
네, 칠자 그리셨고요. 일자 두 번 하셨고요.
하하
수염 한번 그리시고, 네.
수영 가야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쑥쑥쑥 밀면 돼요.
네.
진짜 간단하죠.
쉐딩도 하세요.
각을 살려줘야 돼요.
너무 너무 많이 말려주시는데.
아니요, 자연스럽게 하시네.
아니야, 이게 크림이라 이렇게 돼.
어, 네.
봐봐. 이렇게 했죠? 그리고 턱선 한번 톡톡톡 쫙.
어,
군고구마.
군고구마야 내가.
군고구마가 되고 싶어 하시거든요. 오인데 고구마가
조용히 하세요, 호박씨. 알죠? 애호박 말고 늙은 호박. 노랗게 자라는. 이렇게 코 쉐딩까지 해주고.
코끝까지. 네, 네.
오늘은 볼터치를 핑크색 대신에 얘로 볼터치를 할 거예요.
오, 네.
이렇게.
그럼 광대를 너무 깎아지는 거 아니에요? 광대가 좀 사, 아니에요?
아니, 괜찮아요.
아, 그렇게까지?
그러면은 연결이 되거든요. 탄 것처럼.
어,
보이시죠?
오, 와우.
얘로 해도 돼요.
진짜 신기하다.
음, 얘로 해도 여기다 바르면 조금 이렇게.
남자분들.
어떻게 손으로 그렇게 자연스럽게.
이게 크림 타입이라 손으로 하기가 편해요. 크림 타입은 손으로 하기가 잘 되어 있습니다. 붉은기를 조금 뺐어요.
네, 뺐어.
맞아.
안녕하세요, 김나영이에요.
네, 그, 네.
약간 아쉬우니까 살짝 할게요.
<laughs> 아, 믹스까지.
믹스를 살짝 톡톡톡.
음.
이건 오늘 탄 느낌.
음.
이 약간 어두워져 있는 애는 어제 탄 애. <laughs> 그리고 요 붉은 애는 오늘 방금 막 탄 거야.
좋다.
아직 어, 착색이 안 되게 빨갛게 되네.
어.
자, 여러분 어때요?
벌써 끝났어요? 더 하셔야 될 것 같은데?
네, 머리 미성, 머리 미성, <laughs> 뭘로?
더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잠이 다 깼어요.
여러분, 저희가 그 사원 있는 데 왔는데 제가 가격대를 또 했어요. 한 사람당 사백 바트였는데 육백 바트를 깎았습니다. 자주색 팬츠에 핑크, 옐로우. 잘 어울리네.
Thank you. 응.
피부가 하얘서 저는 옐로우예요. 여, 여기 여기 신랑 아니야?
깝. 깝.
이렇게 생긴 거 봤지?
깝.
계속 까비래.
깝치지 마.
와, 이런 거.
이렇게 사원으로 저희는 옷을 갈아입고 들어가 볼게요. 여기가 이렇게 entrance라고 입구라고 딱 써 있어서 들어가면 여기 현지인 분들이 계시네요.
오케이, 준비 시작.
어. สวัสดีค่ะ.
아, 여기는 또 규정이 있어요. 옷이 이렇게 underboob 스타일이나 이렇게 노출 심한 건 또 안 되고, 올라오면 안 되고, 음, 뭐 낙서하면 안 되고.
뭐 만지면 안 돼요?
오케이.
어, 너무 예쁘다.
이쁘고 지금 이걸 옷을 입으니까 날아갈 것 같아.
역시 스타일리스트라서 그 옷에 따라서.
날라?
네?
왕처럼 걷는 건데?
어, 왕처럼 걷는 거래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해, 해롱이들이 보기에?
이렇게 이렇게 걸어야 되는 거야?
뭐가 좀 피곤하시는 것 같은데?
그럼 한번 걸어보세요.
어디 불편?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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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우와 우와.
무릎 안 좋으신 것 같은데? 약간 진짜 반짝이 대박이야. 와, 저런 디테일.
그쵸.
야,
야, 진짜 이게 말이 되는 거야?
이게 다 디테일. 야, 사람이 다 조각돼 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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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굴이 다 달라. 이 사람들 봐봐. 아, 이게 달라.
어떤 의미가 있을 거야.
그래, 아, 이게 다 달라. 와우.
올라가 보자.
얼마나 높은지 여러분 감이 오세요? 사람이 요만한데 하늘을 쳐다봐야 끝이 보이는 느낌이에요. 다다단. 지금은 이렇게 올라가지 못하게 약간 막혀 있는데 저기까지 올라가 보시면 진짜 무서울 것 같긴 해요. 와, 장난치면 진짜 큰일 나는. สวัสดีค่ะ.
네, 아, 코코카.
진짜 조그만하게 디테일해. 근데 자기야, 조각 봐봐.
와, 말이 안 돼.
겹겹이 막 해놓은 거.
어. 와, 진짜 말도 안 되는 상황이 펼쳐졌어.
말도 안 되는 상황.
펼쳐지기까지
까지. 여기 하늘이랑 봐봐요. 하늘 봐, 자기.
보시겠습니다. 와, 와,
이거 웅장이야.
웅장이야. 근데 이 옆에 끝도 없는 웅장이 또 있어.
끝도 없어.
와, 미친 것 같아.
반기지도 않는 어디. 저희가 지금 한 바퀴 딱 돌았을 뿐인데 지금 땀이 보이시나요, 여러분?
여러분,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이게 너무 귀여운데?
애기들 약간 식당 같아.
오잉?
어떻게 이렇게.
오잉이라고? 이거를 이렇게 거꾸로 먹어야 될 것 같아.
왜?
그래야지 단맛이 혀에 닿으니까.
어머,
<laughs> 엄청나게 뒤집어지신다.
아, 난 너겟.
음, 음,
아, 너무 귀여워. 이거 너무 궁금해.
배고파서 뭔데 맛있어.
음. 우리가 다 아는 그 맛이야, 근데.
조, 에, 꾸. 이바나, 버추얼. 너무 예뻐. 안에 나무 봐봐. 위에 봐봐.
어.
그지?
I want 디바나 디바나 but you. I want 디바나 디바나 but you.
아,
웃겨.
아, 아 이거 약간 변경 못하겠다.
웃었잖아. I want 내 want I want 디바나 but you.
아, 여기 클리닉도 있고 스파가 있어.
디바나 디바나
아, 진짜 짜증. 여기 야, 이 정원 <laughs> 놈아.
but you.
정원을 진짜 예쁘게 해놨어.
사랑 잠수 타는
Hello. 짜자잔. 방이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확실히 고급 스파라서 여기 안에 막 생 레몬이랑 꽃, 진짜 꽃잎이랑 솔트랑 막 이렇게 다.
Yes?
와,
정신거리다.
여러분 진짜 두 시간째 그냥 진짜 저렇게 하고 있어요. 왜 그렇게 하는 거죠? <laughs> 체크아웃을 하고 이제 짜뚜짝으로 가볼게요, 여러분. 안녕. 어머. 저희는 호텔 체크아웃 맡기고 짜뚜짝 문 닫아서 밥 먹어요. 일단 저희 조식도 못 먹고 그래서 일단 밥을 쑤시러 나왔어요.
짐 싸고 뛰어나왔어. 여기 되게 고급 식당이 많구나.
추배를 해볼게요. 저희 체크아웃 하는데 여기 방콕이잖아요. 한국이 아닌데 <laughs> 저희 룸서비스를 칠십삼만 원어치 시켜 먹었어요. 저희는 시암파라곤에서 한 바퀴 돌고 밥 먹으러 내려왔어요. 우와.
여기 진짜 비주얼이 안 들어오고 싶은 식당이었는데 맛있다 그래.
어, 진짜 안 들어오고 싶은데 커피빈 바이 다오인데 나는 커피 파는 줄 알았는데 이런 음식이 팔아요.
어떡해.
저희 시켜볼게요. 민규는 초집중 상태예요, 여러분.
이거 맛있을 것 같고
어. 드셔보세요, 빨리. <laughs>
되게 신기하다.
되게 신기한 맛이야.
또 신기해?
보면
약간 과자에 김치찌개를 모르고 빠뜨린 느낌.
어? 그래?
이 과자 자체가, 자체가 존나 맛있어. 야, 너무 맛있잖아?
음! 음, 맛있네.
너무 맛있는데?
여러분, 이거 제가 진짜 좋아하는 새우 완자볼이에요. 이거 소스도 진짜 맛있어요. 얘는 돼지고기 볶음밥. 아우, 이게 모닝 글로리 튀김이에요, 여러분.
미쳤대. 이게 미쳤대.
미쳤죠?
어떡해.
진짜 맛있을 것 같아. 내 스타일이야. 여기다 찍어 먹는 거야.
어,
음!
너무 맛있어.
저희 아홉 가지 메뉴와 커피는 우준이가 마지막 선물로 저에게 사줬어요. 어머. 그리고 소소하게 이렇게 디저트는 제가 사기로 했어요.
저는 잘 먹겠습니다.
드셔보세요. 드셔보세요.
네.
딸기 케이크를 시켰고요, 우준이는. 민규는 초코 케이크를 시켰고요. 저는 레몬 치즈 케이크 시켰어요. 진짜 셋 다 다른 거. 진짜. 케이크도 셋 다 진짜 달라. 취향. 뭐라고요? 저희는 <laughs> 저녁을 먹으러 왔습니다. 민규가 머리를 예쁘게 했죠? 여기는 임미라는 곳인데 되게 오랜만에 왔어요. 저는 이걸 먹고 오늘도 재밌게 놀아볼 예정입니다, 여러분. <laughs> 그냥 웃을 수 있잖아요. 기분이 좋아서요. <laughs> 양날. 메뉴가 하나 나왔네요. 약간 배추구이 같은 느낌인. 아, 부라타 치즈랑 샐러드.
아, I like burrata cheese. 제가 좋아하는 burrata 치즈였어요, 이거.
샐러드였어.
되게 특이한 스타일이라 burrata 치즈랑. You like it?
맛있어? 맛있어? 어머 어머. 맛있나봐.
너무 맛있어.
Really? I like it.
입에 넣자마자 맛있어.
아, 그래?
근데 소스가 너무 맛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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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괜찮아?
꼴소코바 같은 맛이야.
아, 인정 인정. 음! 이 야채가 약간 씁쓸하면서도 입맛 돋궈준다.
맛있다.
우리 집 그릇이랑 똑같은데?
짜자잔. 이건 랍스터 파스타가 나왔어요.
이 해킹 그릇.
어.
약간 우동면처럼 나오긴 했는데, 아, 여기 아마 생면 쓴다고 알고 있거든요.
음, 맛있겠다.
먹어보겠습니다.
생선 파스타 너무 좋아해요.
이거는 흰살 생선의 볼 스테이크 느낌 트러플 리조또. 음! 음! 저희는 이제 공항에 도착해서 다들 아주 피곤이 쪄든 얼굴로 들어가 볼게요.
새벽, 새벽 비행기여서.
다행히 오늘 이 공항에 일찍 와가지고 그래도 여유 있게 들어가긴 합니다.
가서 의자에서 좀 앉아 잘까봐.
저희는 한국입니다. 드디어. 한국 안녕. 아! 아! 아. 다음 달에 만나. <laughs>
내가 만든 쿠키 Looking at my cookie.